Round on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TV의 주인장 박용진입니다. 오늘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 제 16번째 대담을 오늘도 역시 박성태 사람과 사회 연구소의 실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박성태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는 탄핵 특집 방송을 하는데요. 이 탄핵 특집 방송 빨리 마무리되기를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박용진 의원님이 탄핵 특집 방송을 계속 하니까 탄핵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밀어붙이는 중입니다. 예, 자꾸 자꾸 이렇게 뭐든 삽질을 하면 구멍이 생기기 마련이고요.
그렇죠.
<laughs> 자꾸 거기에 뭘, 예, 밀어내.
탄핵된 것은 순전히 박용진 의원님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국민 여러분들 진짜 애 많이 쓰고 계시고 있고, 지금도 뭐 고통스럽죠.
예.
예, 지난 3.1절에 두 쪽 난 나라 보는 것도 진짜 괴로운 일이었거든요.
예.
사실은.
생각해보니까 여러 방송들이지만 탄핵 특집 방송을 내걸고 하는 건 없거든요.
그렇죠.
꾸준히.
저희 이 박용진TV는 국회의원 박용진이 의정활동 보고를 위해서 공유를 하기 위해서 쭉 하던 거였다가요. 그 계엄의 밤 이후에 느닷없이 <laughs> 개국 다시 해가지고 푹 쉬고 있다가 다시 이제 방송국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탄핵 특집 방송으로 쭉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열과성을 다해주시는 우리 박성태 실장님, 또 우리 김준일 실장님, 이게 이렇게 고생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김준일.
혹시 저 유명한 경제 잡지죠? 해외 경제 잡지 이코노미스트지 혹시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죠.
예, 자주 보시나요?
아니죠, 안 보죠. 일단 영어로 쓰였잖아요.
<laughs> 아, 예, 예.
영어로 쓰이는 건 볼 수가 없어요.
아니, 요즘 보면 이렇게 다 금방금방 한국어로 바로 번역도 해주고요. 예, 그러니까 특히 인터넷판으로 이렇게 구독을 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저는 볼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아요.
예, 안 봐요. <laughs> 국회의원 할 때는 봤는데, 아유, 그거 언제 보고 있어.
바빠요. 그거 언제 보겠어요.
예.
이렇게 딱 다른 데 이제 우리 기사 써주면 그거 보고, 이건 원문, 그렇죠.
그런 것 다 하는 거지.
이건 원문을 확인해야겠다. 그럴 때만 저희가 안 되죠.
보면 확인돼요?
도움을 받아서, 예, 그걸 봐야죠.
<laughs> 예. 아, 근데 이제 웃긴 게 뭐냐면, 이 이코노미스트가 상당히 저명한 데고요. 근데 경제 잡지뿐만이 아니고 국제 안보 전략 등등에 대한 여러 가지 뭐 고민과 그 인사이트 있는 인터뷰도 자주 하거든요.
예.
근데 키신저, 이제 돌아가셨죠? 그 헨리 키신저의 100세 넘은 헨리 키신저의 마지막 인터뷰도 이 이코노미스트가 했고요.
이코노미스트.
기고했던 글들 보면 참, 이 저명한 사람이 저명한 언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이 이코노미스트가 민주주의 지수 2024를 발표했는데, 아, 진짜 창피한 기사가 나온 거죠.
예.
한국이 무려 지난 계엄 사태로 인해서 10단계나 그 민주주의 지수에서 하락을 해서 완전한 민주주의에서 결함 있는 민주주의로 32위로 추락을 했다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결함 있는 민주주의 국가가 돼버렸어요, 하루아침에.
우리가 22위였는데 8.0을 넘으면 원래 이제 완전한 민주주의. 근데 그게 안 돼가지고 결함이 있는 민주주의.
네.
사실은 윤석열이라는 이상한 미치광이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사실은 이상한 미치광에게 그렇게 권력을 쥐어줄 수 있었다.
그러게요.
이것도 우리 시스템이 허약하다는 방증이에요.
반성해야 될 지점이 있고 살펴봐야죠.
예, 오늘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그런 성정을 가진 사람, 그런 잘못된 망상에 빠져든 사람을 국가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놓아줬다? 저는 우리가 결함 있는 민주주의다 라고 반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언론계에 있을 때도 반성을 해야 되고, 또 특히 일반 국민들은 사실은 언론을 통해서 또는 국민의힘 정치인 또는 야당 정치인을 통해서 어떤 인물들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되잖아요.
예. 네.
이 시스템이 작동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그냥 아유, 아유 창피해 하고 한번 끝나고 지나갈 일이 아니고 <laughs> 이런 보도에 따라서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과의 투자 계약 그리고 한국과의 거래 계약 이런 것들을 멈칫멈칫하고 있는 게 여러 군데서 보여지고 있고, 한국의 정치 상황이 상당히 이렇게 불안정해서 단순히 물건을 한번 사고 파는, 그리고 그걸 거래가 끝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장기 투자 계획, 예, 시설 계획부터 자본 투자까지 많은 군데에서 상당히 힘들어지고, 야 이거 뭐 위험하니까 니네 이자 좀 더 내, 혹은 지분 구조를 좀 바꿔야 되겠어, 우리가 모험 투자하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손해를 보는 우리 산업계 비명소리가 상당히 심해요.
그렇죠. 이건 국가 브랜드의 엄청난 손실입니다.
네.
윤석열이란 미치광이 때문에. 예를 들어 제가 예를 하나 들면 김앤장이 왜 로펌 중에 잘 나가는 줄 아세요?
예, 예. 네. 모르겠습니다. 원래 잘 나가는 데라서 크게 생각을 안 해봤네요.
원래 잘 나가는데, 그죠. 근데 제가 한 중견기업 법무실장 얘기를 들어봤는데 뭔가 소송이 걸리잖아요.
네. 네.
법무실장은 다 그냥 김앤장에 맡겨요.
아하.
왜냐면 거기서 지잖아요. 그럼 이 법무실장은 책임이 없어요.
음.
너는 국내 최고 잘하는 애 맡겼구나. 끝.
음.
그럼 이게 건이 잘못됐든지 김앤장이 잘못한 게 되는 거예요. 근데 넘버 2나 넘버 3 맡겨도 오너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야, 김앤장에 맡겼어야지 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음. 시장에서의 그 압도적인 1위 사업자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예전에 한창 시스코 같은 외국계 유명 네트워크 회사들이 쉽게 장사했던 거는 뭘 까는데 어느 다른 나라 품질이 좋아요.
네.
가성비가 좋아. 근데 여기서 뭔가 에러가 나요. 그러면 오너나 최고 경영자가 너 시스코 했어야지 이런 얘기를 해서 안 팔린다는 거예요.
음. 이제 국가 신뢰지수 얘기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네.
제가 지난주에 싱가포르에서 금융업을 하는 한국인들을 만났거든요.
네. 네.
나름 이제 그쪽에 금융 쪽에 금융사에 인맥이 많으신 분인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외국계 투자가를 만나면 다 이렇게 물어본대요. 이제 가까운 사람들이요, 싱가포르에서.
음.
한국에서 웬 계엄이야?
음.
그러면 이분이 창피해가지고 너 한국에서 왔잖아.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으면 나 노스코리아에서 왔어. 그랬다는 거예요. 그냥 부끄러워서 농담식으로.
<laughs>
그런데 뭐가 있냐면 투자가들이 한국에 예를 들어 투자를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선진국 시장에는 못 들어가지만 거의 그걸 인정받는 국가인데 만약에 여기서 뭔가 생겨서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투자 펀드 매니저가 어떤 얘기를 하면 왜 위험한, 정치적으로 위험한 거기에 투자했어.
그래, 그래, 그래. 이게 문제지. 그게 문제지.
그 얘기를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혹시 손해 날지 이익 날지 모르지만 내가 욕먹을 땐 피하고 온다는 거죠.
그게 문제지. 맞아요.
네, 거기서 빠지게 돼요. 이게 국가적으로 엄청난 손실이에요.
국가적 손실뿐만이 아니고요. 각 이제 사업하는 분들 많이들 지금 고통스럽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말이죠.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네.
김용현 전 국방장관 이 양반 저기 뭐야 그 자신의 메시지를 밖으로 내보내가지고 3.1절 집회에서 전광훈 집회에서 김 전 장관 변호인이 그 읽었어요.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헌법재판관 처단하라.
처단하라.
처단하라. 그리고 이뿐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도 나는 건강하다. 고맙게 생각한다. 한없이 <laughs> 감사하다는 표정으로 뭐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는데 그 집회 현장에 이런 또 극우들의 이런 움직임과 불복 움직임에 상당한 에너지를 더 이제 쏟아붓는 이런 느낌이 왜 그러는 것 같으세요?
제정신이 아니니까 그런 거죠.
<laughs> 아, 예, 간단해.
간단한 거를 제정신이 아니니까 그런 거죠.
예, 그럼 이걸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정신이 아니네. 그렇죠.
김용현 특히 이자는 정말 반성해야 될 자예요. 제가 볼 때는 대통령에게 가스라이팅 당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자도 원래 마찬가지였던 자다.
네.
둘이 도찐 개찐이다.
유유상종이었겠지 뭐. 예, 예.
유유상종이죠. 거의 유튜브라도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돼서 그러는데 욕이 나올 정도예요.
욕이 나오죠.
김용현 이자가 신세를 조진 다른 사령관들도 마찬가지고, 물론 그 사령관들도 제가 볼 때 여인형, 이준호 자기 책임들이 있죠.
다 자기 책임 있는 사람들이에요. 나이와 계급이 어떤데 그거를 뭐.
그럼요. 그런데 특히 김용현 장관은 정말 오래전부터 특히 노상원 같은 가장 미친 자를 수하에 두면서 이 계엄을 주도적으로 준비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와서 헌법재판관들을 처단하라? 그냥 이자는 그냥 처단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대통령의 헌재에서의 마지막 최후 진술 나오고 나서 국민들이 엄청나게 감동받고 그거를 보고 야 진짜 좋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말씀한 표현 그대로면 저 제정신이 아니구나 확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그 뒤에 <laughs> 갤럽의 2월 넷째 주 여론조사에서 중도층이 70% 탄핵 찬성 확 돌아서 버렸고요.
그냥 얘기하면 미친
20대 탄핵 찬성률도 61에서 71로 10%가 껑충 뛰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중도층의 이탈, 젊은 세대도 확고하게 야 이제 탄핵은 기정사실, 윤석열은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뭐 이렇게 지금 그 판단들을 하고 돌아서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국민의힘도 지금 이거를 유의 깊게 보고는 있을 텐데 움직이는 거 봐서는 아직 특별히 크게 달라지진 않았죠.
그렇죠. 국민의힘이 가장 큰 문제인데, 왜냐하면 이런 극우적 목소리가 데시벨 큰 확성기를 가지고 얘기한다고 해서 아 이게 다수의 의견인가? 라고 생각하면 절대 오산입니다.
음,
국민의힘에서도 알아요, 알기는. 근데 이 목소리가 워낙 크니까 신경을 안 쓸 수 없는 바보 같은 상황에 처했다.
음,
이럴 때 자신 있게 치고 나가서 아 여러분들 만들었다가 우리가 다 같이 엿돼요. 여러분 저쪽으로 가세요.
음,
선을 그어야 되는데 못 긋고 있어요. 왜? 그 정도 무게가 있는 정치인이 현재 국민의힘에 없다라고 봐야 되고, 그렇죠.
그걸 조정해낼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봐야 되고. 근데 예를 들어 지난 3.1절 집회 일부 보수 언론에서는 탄핵 반대 인파가 10만 명 넘게 모였다.
네.
찬성은 뭐 2, 3만 명이었다. 반대 목소리가 더 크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저는 늘 항상 현상을 객관적으로 분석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래야 거기에 맞는 솔루션이 나오거든요. 10만 명 넘게 모인 건 왜 그러냐? 이건 대중교통 시스템의 승리예요. 전세버스의 승리라고요.
<laughs> 예.
자, 전광훈의 그 뭐죠? 사랑제일교회, 사랑이 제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교회, 사랑제일교회, 그다음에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 여기에서 양쪽에 경쟁이 붙으면서 세모기가 된 거예요.
예, 제일 사랑 제일이요. 사랑 제일. 네, 예. 음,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상한 무슨 무슨 땡땡교회 사이비 종교도 있죠. 다 교인들이 몇몇 명씩 돼요.
그렇죠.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이분들이 다 온 거예요. 이분들이 전세버스 동원해서 온 거예요. 우리나라가 전세버스가 그만큼 구하기가 쉽다라는 방증일 뿐이에요.
음,
자발적으로 온 것도 아니야. 버스 다들 조직이 동원돼서 온 겁니다.
음.
그래서 3월 1일에 쭉 모인 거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 수가 대단하긴 하지만 큰 의미를 뭐 부여하기는 어렵다.
구현했죠. 제가 극우 지지자들이 10% 좀 안 되게 늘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우리나라 유권자가 4,400만입니다. 10%면 440만이에요. 그 중에 활동할 수 있는 뭐 이런 분들, 예를 들어서 350만이 있다. 350만 정도가 있는 거예요.
음,
여기서 한 10만 명이 버스 동원돼서 교회 조직력으로 뭉친 거지, 숫자가 많았다고 해서 오, 이 사람이 더 많네? 그렇게 판단하는 건 오해 오산이다라는 거죠.
그래요. 헌재가 판단을 내리는 기준에 그 찬반 집회 머리 숫자를 가지고 판단한다. 이런 기준은 없죠?
아이, 그럼요. 그럼 없죠.
예, 없습니다. 헌재가 지난 그 3.1절 연휴에도 쉬지 않고 기록 검토하고 이제 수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하던데 조금 더 빨라질까요?
저는 계속적으로 얘기한 게 다음 주 금요일이다. 3월 14일.
3월 14일이다.
제가 계속 14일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 금요일날 선고하나요?
지난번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그랬고 노무현 전 대통령 때도 금요일 날 했어요. 노 전 대통령 때는 너무 오래전이니까 굳이 그 사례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박 전 대통령 때도 금요일 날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대선 날짜를 쭉 역산해 보면 14일 정도 해줘야 5월 13일 대선을 화요일 날 치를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 앞으로 당겨지면 주말에 막 이상하게 엮입니다, 대선이.
다들 그 빨간 날짜들 <laughs> 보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대요, 진짜.
네. 그래서 제가
설마 연휴를 그르치랴, 헌재가.
왜냐면 투표권을 높게 하는 것도 사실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루 정도씩으로 해서 투표일을 조정할 수 있다.
네.
그러면 그것도 저는 헌재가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현명한 헌재라면 그렇게 할 거다.
예.
아, 그러면 이제 3월 14일 이런 얘기를 좀 하셨는데,
이것은 뭐 2주 전부터 계속 3월 14일 밀고 있습니다.
<laughs> 마치면 뭐 어떻게 좋은,
사탕 받는 거죠. 화이트데이니까.
아, 3월 14일 그렇구나.
예.
아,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그게 무슨 날인지도 까먹고 있었는데, 우리가 사탕 줘야 되는 날 아니야, 남자가?
아, 그렇구나. 예. 줘본 적이 없어요.
그게 날짜는 그런 날짜인 줄 아는데, 그 무슨 일이 벌어지는 날짜인지 생각을 안 하시는구나.
예.
그러니까 저 집에 사모님하고, 예, 저 평화롭게 지내시려면, 예?
여기 사탕 있던데 방송국 다니면 사탕 좀 몇 개씩 해가지고.
여기 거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또 동시에 3월 24일 날 공판 준비기일, 윤석열 내란 수계 형사재판이 또 이제 준비기일이 열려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동안 뭐 김용현 장관에게 본인이 지시했다 이런 얘기를 헌재에서 너무 말을 많이 해가지고 검사들 입장으로는 뜻밖으로 일이 수월하게 잘 풀린다.
네. 그렇죠. 본인이 실토한 거니까요.
이런 느낌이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아예 말을 않고 있으면 뭐지 뭐지 할 텐데 본인 입으로 얘기한 거죠.
네.
결정적인 게 선관위의 군투입 내가 지시했다.
아유, 시원시원했어요.
예. 그게 결정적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국회 안에도 선관위 군투입 그것만 해도 사실은 내란죄예요.
예.
선관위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불법행위라는 거죠.
그렇죠.
완벽하게.
예.
예. 그러니까 헌법기관의 법을 위반해 가면서 정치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하는 포고령과 군투입으로 확실한 의도와 계획이 드러난 거고, 또 선거관리위원회라고 하는 헌법기관의 그 임의로 군인들을 투입한 것도 역시 논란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것도 형사재판에서 중요한 하나의 이제 증거 채택이 될 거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계엄에 대해서, 내란죄에 대해서 형법에 명확히 나와 있는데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하는 폭동이라고 돼 있어요.
네.
국헌문란이는 뭐냐?
네.
이것도 기존의 판례에 이미 우리가 국헌문란을 시도했던 몇 놈이 있어가지고 판례가 잘 정립돼 있어요.
네. 네.
그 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헌법기관의 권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폭동이라는 거는 한 지역 또는 사회의 평온을 해치는 것 나와 있거든요. 선관위라는 헌법기관의 권능 행사를 막으려는, 이게 목적 범위일 때 의도만 있으면 돼요. 막으려는 것으로 군인이 투입됐잖아요.
네.
이거는 내란이죠. 예.
내란입니다. 우리가
큰 내란, 작은 내란 하지만 어쨌든 내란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어떻게 보십니까? 헌재에서 판결 지난번에 말씀하셨는데 8대0?
이건 뭐 만약 8대 0이 아니다.
볼것 없이 8대0. 네.
예를 들어 7대 1이나 6대 2다. 그만큼 저는 외계인이 인간인 척하고 지구상 와 있다.
<laughs> 아, 누가 헌재.
맨 인 블랙. 그렇죠. 맨 인 블랙인 거예요. 맨 인 블랙.
아, 아니 요즘 트럼프 하는 거 보면 그럴지도 모른다는 생각 안 해요?
상식적인 분이라면 당연히
트럼프도 그렇고 일론 머스크도 외계인이라는 얘기 있었잖아요.
외계인, 맨 인 블랙.
그래서 둘이 같이 모여가지고 맨날 하더라고요, 요즘.
어디 그 저 센터가 있겠군요. 그런 관련이.
그 밴스도 그런가 그러면? 아니 너무 잘 통하더라고. 이번에 저기 젤렌스키 작살내는 거 보니까 외계인들이야.
너무 너무 그쵸. 젤렌스키랑 네, 그럴 수 있겠네.
너무 너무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초식. 그런 초식이 <laughs> 대한민국 정치에서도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좀 황당한데, 그 헌재에서 그러면 8대 0인데 마은혁 때문에 약간 그 논란이 있는데 그것도 역시 크게 신경 쓸 문제는 아니겠죠.
제가 들어봤는데 이렇게 쭉 그쪽에 귀를 안국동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봤어요. 어떤 얘기들 하나. 근데 만약 재판관을 최상목 대행이 임명을 하더라도 만약 재판관이 굳이 윤석열 탄핵 심판에 들어올 필요는 없다.
그렇죠. 평이 안 들어가면 끝이죠.
왜냐?
네.
네, 왜냐 8대 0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그것과 별개로는 어쨌든 국회의 권한을 권한대행인 최상목이 침해한 거죠.
네.
헌법재판소가 권한쟁의 심판에서 결정을 냈듯이.
그 너무 상식적인 결론이에요. 네.
그렇죠. 국회가 추천했는데 형식적 임명권만 있는 대통령이 왜 임명을 안 하느냐. 해라. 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안 하는 거에 대한 비난할 수 있죠. 다만 그것과 별개로 탄핵 심판과는 큰 관련이 없다. 제가 이전에 이 방송에서 얘기했나요? 이건 사실 마은혁은 예비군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6대 2나 5대 3 정도로 가면 이게 그러니까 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변수에 있는 데 있으면은 만약 재판관을 임명해서 보다 완전체에서 온전한 결정을 내리도록 하는. 근데 평의 몇 번 해보면 딱 알잖아요.
그죠? 지금 서로 감 잡았을걸요?
이건 뭐 그죠. 그럼 벌써 다 잡았죠. 이건 이론의 여지가 없다 싶으면 굳이 임명해서 변론 갱신 절차 길면 2주가 걸리는.
근데 그거를 왜 국민의힘은 굳이 임명하면 안 된다고 악을 쓰는지 잘 모르겠고, 민주당도 거기에 굳이 이렇게 막 몰두하는 것처럼 카메라 포커싱을 맞추는 건지는 뭔가 제가 잘 모르는 게 뭐가 있나 봐요.
이거 임명 촉구만 하면 되지. 아니, 제가 볼 때 없어요. 저도 쭉 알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서
굳이 그럴 건 아닌데 원칙 헌법에 맞게 임명하라라고 촉구하는 건 맞는데, 예를 들어서 저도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임명 안 하면 뭐 국정협의회에 참여 안 하겠다, 이것까지는 오버인 것 같아요.
그건, 예, 예, 그래요?
네, 오버.
오바다. 저는 뭔가 제가 모르는 당 지도부에 깊은 고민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없다.
제가 볼 때는 없어요.
없습니까?
네.
예, 어쨌든 여러분 이제 저희가 오늘 이 방송을 하고 있는 날은 3월 5일 화요일입니다. 3월 5일 화요일인데요. 3월 4일인가요?
3월 4일 화요일입니다.
3월 4일, 죄송합니다. 3월 4일 화요일인데, 제가 조금씩 빨리 삽니다.
오, 하루를 앞서가는 남자.
근데 이 방송이 쭉 나가는 게 이제 3일 동안 걸쳐서 쭉 나갈 텐데, 그 중에는 아마 헌재에서 다른 움직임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전례를 보더라도 한 2, 3일 전에는 알려주거든요. 변호인단에게 우리가 선고를 며칠 날 한다 알려주기 때문에 아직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은 걸 보면 이번 주가 그냥 넘어갈 가능성이 많은 거는 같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
예.
박성태 실장님이나 저나 똑같이 8대 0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너무나 단순하고 증인도 많고 증거도 많고 정황도 분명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헌재가 큰 고민 없이 8대 0으로 압도적인 판결을 내릴 것이다. 다만 이거를 불복하려고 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국민의힘이나 극우진영의 이 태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이 박수치면서 마무리 될 수 있는 그날까지 마무리 발언하려고 그랬어요.
예. 아, 마무리 발언 아니었죠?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그럴 수 있어요.
뭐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번 주에 빠르면 난다. 그 7일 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안국동에 귀를 대고 들어본 결과는 이번 주는 어렵지 않겠냐.
네.
왜냐면, 이거 물론 추측이에요. 귀를 안 듣고, 그 권한대행, 예, 권한대행이 계속 얘기했던 걸 보면은 만장일치를 강조합니다.
네. 만장일치.
예. 왜냐면 지금 특히 국론이 분열된 게 아니라 일부 극우지층의 목소리가 너무 크니까, 예를 들어서 변론할 때도 질문할 때도 이거 내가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평의에서 만장일치로 결정된 질문을 내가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혹시 오해 살까 봐 그런 걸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정문을 쓸 때 약간씩 의견이 다른 거 있다? 그러면 평의를 좀 더 해서 그러다 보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다 라는 게 아마 만장일치 의견을 내려고 할 가능성이 높아서 시간은 약간은 더 걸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정하겠지. 그래요. 예. 예, 저도 뭐 100% 동의합니다.
예.
국론은 확실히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3.1절 양측에서의 집회를 통해서도 확연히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그 산업화 과정도 우수하게 또 민주화 과정도 우수하게 해낸 그런 국민들이기 때문에요. 저는 이번 헌재에서의 탄핵 결정 그리고 열리게 된 조기 대선 이 과정에서의 국민 통합을 이뤄내는 슬기로운 모습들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면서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오후 5시에 다시 그러면 국민들의 여론을 통합하고 대한민국 하나로 만들어 나갈 조기 대선과 관련해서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는지 내일 오후 5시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